안녕하십니까. 어, 이번에는 장미꽃이 에, 일부 개화되고, 어, 그리고 줄기하고 잎을 해가지고, 어, 작은 줄기하고 같이 겹쳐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역시 장미는 아주 밝은 색상이 돼가지고 꽃을 먼저 그려야죠. 그래서 역시 먼저 색깔을 조목 한다고 그랬죠. 조목 조색을 한다고 그랬는데, 여기에 밝은 색을 우선 끝쪽에다가 이렇게 가지런하게 붓을 다듬어서 뭉치고, 그 다음에 진한 색을 안으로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양홍색을 우선 끝에다 칠을 하고, 그 다음에 진한 거는 연지색을 진하게 넣고, 진하게 어느 정도 넣은 거를 이렇게 붓에다가 감을 잡아서 하고, 끝쪽에는 더 진한 담청색을 넣어서 꽃을 그립니다. 자, 꽃을 그릴 때는 삼각형 형식으로 우선 처음에 우리가 배운 듯이, 어, 일, 이, 삼을 넣고 이렇게 이 장미꽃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겹쳐 있어 가지고 안으로 모여진 듯한 느낌이 나옵니다. 그래서 안에는 작고 가색하면서 크게 해가지고 밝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품종이 약 한 뭐 이만 사천 종류가 세계적으로 있다 그러니까 있는 것마다 약간 차이가 나요. 그래서 한번 붓을 칠을 해서 한 꽃이 연결되게끔 이렇게 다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은 원형이 되면서 동서남북으로 모여가지고 한 개의 꽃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진한 듯 하고 차츰 밖으로 나가면서 엷은 색깔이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역시, 어, 안에 있는 큰 꽃을 그리고, 그 다음에 바깥쪽에는 꽃봉오리를 하나 그립니다. 꽃봉오리가 그릴 때도 역시 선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같이 넣어주죠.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줄기가 있어야 되겠죠. 줄기도 역시 색깔이 살짝 붉은색이 나요.
여기서 보면은 같이 연결되어 있는 듯 하고 또 흘러간 자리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잎을 청색 기운이 나고 녹색 기운이 나고 그러면서 진한 거하고 엷은 거를 섞어서 같이 해주는 거예요. 어린 잎이 있는 데는 약간 붉은색이 나는 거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서 진한 색깔이 나오는 거예요. 꽃에서 바짝 붙어가고 있는 잎들이 있고 약간 떨어져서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진한 거는 안에 꽃에서 바로 붙어가 있는 것들은 좀 진한 느낌이 나와요. 이렇게 꽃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연결되어 있는 게 이렇게 돌아가며 있어요. 실제로 보면은 장미 가시가 많이 있고 그 있는 사이에 아주 또 보호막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아주 편하게 잘 돼가 있습니다.
이렇게 잎들도 같이 좌우로 아주 대칭을 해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넓은 잎이 있고 또 작은 잎이 있고, 그래서 밝은 잎이 있는가 하면은 또 진한 잎이 있고, 그래서 아주 잘 연결돼서 어, 보기도 좋고 또 색상도 아름답고, 이래서 꽃과 잎이 아주 잘 연결되어 있어요. 그런가 하면 여기 장미 가시는 이렇게 꽃에, 꽃줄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살짝 나와 있으면서 꽃이 꽃 옆에 이렇게 아주 가시가 아주 앙증맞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은 장미에 대한 그 진, 진가가 나타나죠. 이렇게 몇 개를 찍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진하고 엷은 게, 어, 대칭으로 서로가 이루어져서 해주면은 한결 더 그림의 운치도 있고 또 보기도 좋고 그렇습니다. 많이 있는 부분과 적게 있는 부분이 이렇게 교체해 가면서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약간 마른 뒤에, 어, 잎맥을 해주면은 소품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물기가 많았을 때는 살짝 접지로서 같이 이렇게 눌려주면은 물기가 약간 제거되죠. 그래서 이렇게 눌려주고 나서 그 다음에 잎맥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잎맥을 할 때는 진한 먹색으로 해서 같이 당겨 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당겨서 겹쳐져 있는 거는 그 위에서 이중으로 되더라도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잎새하고 뒤에 있는 잎들이 서로 겹쳐져 있어서 연결고리가 서로가 이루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끝을 갈무리 해줘야 돼요. 양쪽에 당겨 가지고 이렇게 잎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듯 하면서 어떤 거는 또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같이 들어가 있는 듯 이런 느낌이 오게끔. 그래서 한쪽에 많이 보이는 부분과 적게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것도 같이 이렇게 눌려주면은 선의 질감이 한결 더 운치가 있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하나씩 차근차근하게 잎맥을 그려나가는 거죠. 잎맥 끝에서 무슨 항상 머물러 가지고 생장점이 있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당겨서 각 마무리가 되게끔 이렇게 하나하나 차근차근하게 겹쳐 가지고 잎을 잘 마무리를 해 주셔야 돼요. 실제로 이 장미 나무 밑에 가면은 잎이 겹쳐져 가지고 보이질 않죠. 근데 그거를 잘 볼 수 있게끔 우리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 그럼 동서남북에서 같이 연결돼 가지고 이루어진 게 보입니다. 이렇게 좌우로 가는 게 있다면 또 한쪽으로 보이는 잎이 있어요. 뒤쪽으로 넘어간 부분하고 앞에서 보이는 면하고 약간 차이가 나죠.
이렇게 하면서 가무태하고 이 중간 부분에는 꽃이 밝은 색이 보입니다. 빨간색 중앙에는 약간 미색 기운이 나고 노란 듯한 그런 색깔이 안에서 같이 마무리를 해주시는데, 여기는 이렇게 밝은 색으로 살짝 전체를 하는 게 아니고 위에 쪽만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더 튼실하게 보이고 꽃이 크게 느낌이 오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리는 방법을 우선 설명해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 제목을 붙이자면은 장미꽃 소품 그리기 해서 너무 크게 쓰지 마시고 장미꽃 소품 그려보기. 자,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